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트라이트 키링을, 하트라이트 요술봉을 가져왔어요.
근데 요술봉인데 너무 조그맣지 않아요?
잠깐만요. 거절아요. <laughs>
짠! 우! 티니핑 하트라이트 요술봉. 여기 윤채가 설명해 주세요. 네.
자,
기존에 있던 거는 키링, 조그만 키링.
오,
네.
오,
애들은 나중에.
애들. 자, 이거 원래 키링 오
키링은 조그만 건데 이거는 이제 요술봉 들고 다닐 수 있는, 그죠?
커졌어요. 네.
어제 티니핑 월드에서 잠깐 들고 다녀봤죠. 네, 오늘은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어떻게 생기고 여기다가 키링을, 아니 피규어를 어떻게 넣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고고싱. 자, 여기 이미 뜯어놨어, 엄마가.
네, 어제 한번 조금 뜯어놨어요.
됐어. 이걸 이렇게 해서.
자, 건전지 AA 건전지가 2개 들어가고 이미 건전지도 다 넣어놨어요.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나 스탠드부터.
자, 스탠드, 아크릴 스탠드, 피규어 하츄핑이 그려져 있는 아크릴 스탠드가 여기 하나 들어있고,
피규어가 원래 이런 꼬다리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미리 꼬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피규어를 꽂아서 넣을 수 있는, 한번 꽂아 볼까요? 피규어를 아빠 한번 꽂아 볼게요.
네.
이렇게 딱 꽂으면 피규어를 꽂을 수 있는 스탠드.
하츄핑. 여기 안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키링 줄.
이거.
그 다음에 본체.
본체는 안 돼요.
짜잔. 자, 요술봉. 자, 한번 여기 자세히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이제 리본 있고, 여기에는 이제 크리스탈 요거 열 수가 있어요.
자, 리본. 어제 한 번 떨어졌. 크리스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손잡이를 꽂을 수 있는 거랑, 여기다 누르면 이제 불빛이 들어오는데, 윤채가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꾹 눌러야 되더라고요.
이게 꼭 눌러야 돼요.
안 되더라고요.
건전지 넣었잖아요.
네.
이렇게 누르면 안 돼요. 진짜 꼭 눌러야 돼요.
아, 들어왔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렇게.
자, 한번, 자, 이거를 꽉 누르면 불빛이 켜져요.
다음에 이 상태로 두면,
네. 그 상태에서 짧게 두 번 누르면 노래가 나온대요.
자, 리즈 노래가 나와요.
아, 한번.
이거 하츄핑이 부르는 거예요. 리즈는 맞지만 하츄핑이 부르는 거예요.
아, 하츄핑이 부르는 거예요. 다른 배우가 부르는 거래요. 리즈가 부르는 노래가 있고. 한 번 더 눌러보세요. 그럼 다른 노래.
이거 이어서 하는 거예요.
네. 아, 이어서
멋진 것도 오케이, 우아한도 오케이, 그리고 한 가지.
또 눌러볼까요?
그 다음에
무슨 노래 나오나? 똑같은 노래인데 계속 이제 나눠서 나오나 봐요. 그죠?
이제 슈팅스타예요.
또 눌러봐요. 슈팅스타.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따따따 헤이즈.
따따따 헤이즈송.
알겠지? 이렇게 나오는.
아, 네. 아, 이제 이렇게 노래가 나오고.
끌 때는 더 꼭 눌러.
자, 뜰 때는 두 번 따닥 누르면 노래가 꺼진대요. 그러면 이제 친구들한테 여기 안에 집어넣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이제 요거에서 뒤로 열면 돼요. 앞에 요렇게 해서 열려요.
그 다음에 이걸 빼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빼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빼면 요걸 빠져요.
그 다음에 하츄핑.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받침대에 피규어를 넣고,
이렇게
자, 요걸 잘 맞춰서, 아이고, 아빠도 이게 처음이라서 이렇게 해서 받침대 맞춰서 딱딱 돌리면 피규어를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다시 앞에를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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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시 뚜껑을 닫아주세요. 이게 유리니까
유리가 아니라 플라스틱이에요. 예, 조심해.
이건 플라스틱인데
네, 조심해서 이렇게 딱 치면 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윤채가 한번 불을 한번 켜줘 보세요. 꽉 눌러야 돼요. 살살 눌러도 돼요. 오래 누르고 있으면 됐어요. 오, 하츄핑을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하츄핑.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누르면 또 이게 변해요.
얘 두 번, 얘 두 번.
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 되는 건데, 예고편에 프린세스 로미가 요술봉을 들고 있죠. 그죠?
네, 근데 제가 프린세스에서 좋아하는 티니핑이 있어요.
오, 딱 들고 있어요. 아, 뭘 좋아해요? 누구 좋아해요?
뽀득핑.
뽀드핑이요?
일반 핑 중에는 뽀득핑이랑 시끌핑인데, 노란 티니핑 중에는 아름핑이랑 뽀니핑이 제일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 어떤 티니핑을 한번 넣어볼까요? 네.
나온 순서대로 할 거예요.
나온 순서대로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대로 해서 딱 빼고,
잠깐만, 잠깐만. 너무 얘가 미안한 친구 같아요.
자, 다시 줄게요, 그러면.
아직.
자, 여기 다시 놓고.
이게 원래 하츄핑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티니핑도 있는데 저희는 하츄핑으로 시켰습니다.
아, 다른 티니핑은 없어요.
없어요?
이것만 나오는 거예요.
아, 일단 이것만 나와요.
네, 이것만 나와서 여기다 갈아 끼는 거예요, 친구들을.
네. 아, 가라.
네, 친구들을 갈아 끼면 돼요. 자, 됐어요.
그러면 이번 노래가 뭔지 궁금해.
그런 거 보여줄게요. 오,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
너무 이거.
하품핑이 이런 느낌. 이따가 아빠가 요거 모아, 이거 그다음에 짧게 두 번.
얘는 추로 나와.
똑같은 노래예요. 근데요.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피규어를 이쪽에 앞으로 보이게, 피규어가 앞으로 보이게 이렇게 해서 요 받침대에다가 딱 끼면은 오, 너무 이쁘네요.
앞으로 보여. 그쵸?
여기 이게 아이돌 요술봉, 아이돌 응원봉이랑 똑같이 만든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불을 꽉 누를 필요 없이 그냥 오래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냥
오래. 네, 됐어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들한테. 네, 이렇게. 잘 어울리네요, 다 이렇게 피규어들.
네.
여기다 놓고 전시하면 되게 이쁘겠어요, 그죠? 자, 이제 마지막 포니핑 한번 넣어볼게요.
뿌니핑.
그러면 네, 잘 끼세요.
제가요? 이게요.
잘 맞게.
오, 됐다.
됐어요. 이렇게. 얘도 이쁘네요. 이게 다 이쁘네요, 친구들이.
네. 그냥 스타일이.
프린세스 티니핑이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다 왕관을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마지막으로 한번 눌러보고, 오래 누르고 있으면 켜져요.
오래 누르고.
이렇게 해서 다시 두 번 짧게.
이게 너무 그냥 아이돌 노래 같아요.
아, 아이돌 노래 같아요. 그죠? 자, 이제
자, 오늘은 하트라이트 요술봉으로
하트라이트 요술봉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죠?
놀아봤는데 너무 재미있고 너무
네, 피규어들을 다 넣어보니까 어땠어요?
예뻤어요.
다 예뻤죠? 엄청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자, 그럼 이제 조금 있으면 티니핑이 이제 한대요. 우리 한번 그때 보면서 같이 재밌게 가지고 놀아요. 알았죠?
네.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사랑해줘요. 안녕.
안녕.